네, 고추 텃밭에 나왔습니다. 고추 이제 끝물고추로 이제 가고 있는데요. 아, 올해는 정말 폭염 때문에 이 나방 애벌레, 예, 담배나방이죠. 담배나방 애벌레 때문에 보세요. 이 병 들어서 떨어진 게 어마어마합니다. 탄저병은 잘 안 생겼어요. 올해 같은 경우 탄저병은 잘 안 생겼는데, 이렇게 뭐 물론 이제 폭염 이후에는 소독을 안 해서 더 심해진 것도 있지만, 정말 이 고추 이 노지에서 키우는 거는 굉장히 애를 먹으면서 이제 키웠는데, 그래도 어 여름에는 더워서 고추가 빨갛게 많이 잘 익은 것들이 많아서 어, 빨간 고춧가루 만드는데 수확량은 충분히 달성을 했고, 마지막에 이제 이래서 이렇지 그래도 올해 어, 고춧가루 수확량은 괜찮았어요. 굉장히 날이 더워서 고추는 또 열대작물이잖아요. 그래서 수확량은 꽤 괜찮았는데, 이 시월 이제 초순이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이 고추를 어 그냥 이대로 이제 버리기가 굉장히 아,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끝물고추를 그래도 끝까지 다 빨간 고추로 만드는 거를 한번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전에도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어, 이 고추 텃밭을 이걸 뽑아버리고 다른 걸 또 심어야 되는 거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 뽑아야 되지만, 그렇지 않고 뭐 이 텃밭을 다른 걸 안 심고 그냥 고추만 걷고 끝나는 거라고 하면 지금 뽑기에는 너무 아까우니까 어, 최대한 이 고추를 빨갛게 만들어서 어떻게 수확을 하면 될지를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딱 두 가지인데요. 간단합니다. 이 기본적으로 얘네가 이제 서리를 맞으면 어, 이 파란 고추도 이 삶은 고추처럼 아주 이게 다 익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서리 맞기 전에 이 이제 끝내야 되는데, 보통 서리가 이 중부지방 충남 같은 경우는 십일월 말, 빠르면 십일월 말, 조금 저기 하면 십이월 초 정도 이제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는데, 어, 그걸 기점으로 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일단은 지금 이렇게 이제 고추들이 지금도 꽃이 피고 막 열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아주 작은 것들도 있고, 또 밑에서는 이제 지금 이제 막 빨갛게 이제 돼가려고 하는 것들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이제 조금 이제 커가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이 끝을 다 이렇게 잘라주세요. 예, 지금 이제 꽃 피는 애들은 소용없습니다. 예, 이런 애들을 다 이렇게 끝을 잘라줘서 더 이상, 예, 더 이상 이제, 예, 꽃이 피지 않고 열매가 더 이상 맺지 않게, 어, 현재 매달려 있는 애들만 남겨놓는 거죠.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얘네가 바싹 약이 오르게 해주는 거예요. 지금 열린 애들한테 영양분들이 다 집중되게끔 해서 조금 작은 것들은 커지게 하고, 좀 이렇게 아직 조금 요만한 애들은, 어, 약을 올린다는 거는 좀 맵게, 예, 매운맛이 돌게끔 이렇게 약을 올려줘서, 어, 해주는 건데, 이 끝순을 이렇게 다 이제 이렇게 잘라주면 이제 다니면서 손으로 하든 뭐 이렇게 이제 전지가위로 하든 끝순치기를 다 해주고 나면요, 예, 이렇게 이제 해주고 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애들이 있을 거잖아요. 요 애들을, 요 애들이 이제 바싹 약을 올리고 나서 어, 밑둥을 잘라줄 거예요. 밑둥을 잘라줄 건데, 어, 보통 요 좀 가을 햇빛이라고 하면은 이 얘네가 이제 서리 맞기 전까지 약 한, 한 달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어, 십일월 초, 십일월 첫째 주나 시월 마지막 주 정도에 이 밑에 밑둥을 잘라줄 거예요. 예, 그러면 이 밑둥을 잘라 놓은 상태에서 예, 전지가위가 됐든 낫이 됐든 뭐가 톱으로 하든 밑을 잘라주고, 이 지금 이 넘어지지 말라고 다들 줄로 이렇게 많이들 해놓잖아요. 이 상태에서 놔두면 어, 얘네가 넘어지지 않고 이대로 서 있어요. 서 있는 상태에서 한 달 동안 얘네를 햇빛에 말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이제 이렇게 숨막기를 해줬잖아요. 이렇게 이제 꽃 피는 애들 더 이상 어, 꽃도 안 피고 지금 매달려 있는 애들만 이렇게 있는 애들한테만 영양분이 가게끔 해주면, 어, 지금 이제 막 열리는 애들, 이렇게 작은 애들은요, 이런 애들까지는 안 돼요. 이런 애들까지는 이제 앞으로 한 이십 일 정도밖에 시간이 안 남았는데 그렇게까지 어, 매운 고추가 되긴 어렵고, 현재 이렇게 있는 애들, 이렇게 있는 애들이 더 땅땅해지고 아주 이제 빨간 고추로 돼가기 직전 정도의, 예, 그런 정도, 지금 이렇게 아주 연녹색이잖아요. 이런 애들이 진녹색으로 이제 변할 정도로만, 어, 약을 올려놓으면, 어, 그렇게 하고 밑을 잘라 놓으면 한 달 동안, 십일월 한 달 동안 햇빛을 보면서 이 잎은, 고추잎은 다 마릅니다. 얘네는 밑에 밑둥을 자르는 순간 축 처져요. 축 처지고 그러면서 이제 햇빛에 얘네가 말라가는데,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풍성해 보이는 잎들이 시들고 그러면서 요 사이사이로 이제 햇빛이 들어가서 이 약이 올랐던 고추들이 빨갛게 변합니다. 이 고추대 아마 많이들 해보셨을 건데, 고추대 뽑아서, 어, 어디다 이렇게 버려서 던져 놓으면요, 거기서 빨갛게 있거든요. 예, 물론 이 파, 아주, 어, 덜 연근 파란색 고추는, 어, 빨간색으로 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이제 썩어버리거나 이제 말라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약이 오른 고추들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해 갑니다. 네. 그러면, 어, 그렇게 한 달 동안, 그렇게 이제 이 십일월 한 달 동안 여기 밭에서 빨갛게 만든 고추, 고추를, 어, 물론 여기서 바싹하게 말르는 애들도 있겠지만, 이런 애들은 바싹하게 마르겠죠. 근데, 어, 약을 올려놨던 파란 고추들은, 어, 여기서 이제 건고추가 되진 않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빨간 고추를 만들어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따가지고 건조기에 돌리든 뭐 태양에다가 좀 계속 말리든 해서, 어, 고춧가루를, 어, 빻을 수 있는 고추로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하면, 어, 지금 남아있는 고추에서도 상당량의 고춧가루를 수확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 지금 이제 전에 땄던, 전에 따서 만들었던 빨간 고추들은 고춧가루는 이제 김장용으로 쓰고, 이제 이렇게 이제 약을 올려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계속 잘라주잖아요. 약을 올려서 어 마지막에 끝물고추로 수확하는 애들은, 그런 애들은 어 나중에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무슨 김치를 담가 뭐, 뭐 열무김치가 됐든 아니면 음식, 음식에 넣어먹는 고춧가루가 됐든 어 그런 용도로 이제 쓰면 아주 훌륭하게 계속해서 고춧가루를 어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이 고춧가루 색깔이, 그렇게 해서 만든 고춧가루 색깔은 아주 빨간색은 아니에요. 어, 아주 좀 뭐라고 할까요? 좀 연한 빨간색이기 때문에 색깔이 그렇게 아주 진한 빨간색은 아니지만 어, 요리용이나 이런 걸로 넣어서는 아주 훌륭하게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이제 잘라서 예, 약을 바짝 올려 놓으면 어, 매콤한 맛도 다 돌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몇 줄 이렇게 남았는데 다니면서요 그냥 손으로 따두세요. 이런 게 연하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그냥 계속 위에 이제 좀 질긴 애들도 있네요. 이렇게 이제 더 이상 꽃이 안 피게끔 꽃이 매달리는 애들은 다 따주는 겁니다. 그러면 영양분이 더 이상 이제 꽃 피고 새로운 열매가 열리는 쪽으로 안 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매달려 있는 애들한테만 영양분이 집중적으로 가요. 예, 남은 기간 동안. 그렇게 하면은 어, 시월 말 정도까지 바싹 매운 고추로 만들어 놓고, 매운 파란 고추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밑둥을 잘라서, 이 밑둥을 뽑아도 되는데 이 뽑다 보면요 이런 게 꺾여요. 꺾이거나 또 이 줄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줄을 다 끊고 할 수는 없잖아요. 줄을 끊다 보면은 얘네를 세워 놓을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밭에서 건조를 시킬 거기 때문에 어, 그냥 밑둥을 잘라주면 그 상태가 이제 제일 어, 이 상태에서 서서, 예, 그대로 서 있는 상태에서 햇빛을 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잘 마르죠. 꼭 한번 해보세요. 이 작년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 나중에 계속해서 이렇게 놔두면 꽃이 계속 피거든요. 꽃이 계속 피고 마지막까지 열리긴 하지만 어, 어차피 어느 순간 되면 다 이 걷어내야 되기 때문에 괜히 아까워요. 그 뭐 다 파란 고추를 다 냉동실, 냉장실에 넣어놨다 먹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먹을 파란 고추는 일부 수확을 해서 저장을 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빨갛게 최대한 고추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선택을 하는 거죠. 어, 그러면 어, 아까운 고추를 다 버리지 않고 할 수 있고, 또 이 밭에서 말리는 걸 권장을 드리는 이유는 이거를 다 걷어 가지고 어, 어디다가 이제 뭐 이렇게 뭐 널어 놓을 수 있는 데가 넓으면 괜찮, 괜찮은데 어, 어디 언덕이 됐든 어디 산이 됐든 아니면 어디 어, 쓰레기 더미 있는 데가 됐든 쌓아 놓으면요 서로 겹쳐 가지고 햇빛을 못 보는 애들은 안 익어요. 안 익고 썩 그냥 그대로 해서 썩기도 하고, 어, 또 어, 병충해를 뭐 다른 또 병, 저기 충들이 와가지고 또 갉아먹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말리면 햇빛을 아주 잘 봅니다. 예, 잎이 나중에는 다 말라요. 지들끼리 지들이 다 말라가지고 이 지금은 굉장히 많이 고추가 매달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잘라서 딱 이렇게 이 상태로 놓으면 고추만 보입니다. 나중에 잎이 다 사그러들어 가지고요, 고추만 보이거든요. 어, 사실상 고추가 많이 매달려 있, 있진 않아요. 또 이렇게 또 하다 보면은 이런 거 잘라주고 뭐 하다 보면은 실질적으로는 많은 고추가 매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재 있는 거라도 잘, 어, 해서 먹는 게 좋고, 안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계속해서 이 벌레들이, 나방들이 먹어가지고, 어, 구멍 내니까 계속해서 썩고 이렇게 또 썩죠. 이런 거. 예. 어, 굉장히 아까운데 뭐 지금 또 소독을 할 순 없잖아요. 마지막 끝물인데 지금 소독하는 건 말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현재 열려있는 애들 매, 매운 고추로 만든 다음에, 예, 마지막 끝물 고추를, 어, 잘라서 한 달 동안 서리 오기 전까지, 예, 서리 맞으면 안 되니까요. 그 잘라서 말리는 동안에도 서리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서리 오기 전에 최대한 빨간 고추로 만들어서, 어, 그 다음에 따가지고 건조시켜서, 어, 고춧가루를 만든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어, 굉장히 효율적으로 마지막까지도 이 아까운 고추를 버리지 않고 빨간 고춧가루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